예, 저는 진짜 행동을 옮겨버리니까. 아, 짜증나면 팀을 옮겨버리잖아요, 형님들. 이쪽에 붙었다 저쪽에 붙었다. 왜 컨셉이 아닙니다. 원래 인생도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형님들. 예. 사틴이에 쿠데타 일으키냐고요, 형님. 잠깐만, 이제 자, 박쥐팀 모집하겠습니다, 형님. 박쥐팀. 자, 리니지판 너무 단조로워졌다. 야, 언제부터 리니지판 이렇게 단조로워졌냐. 오케이. 자, 우리 3세력 만들게요, 형님. 박쥐팀 손, 거수. 자, 영삼. 근데 캐릭이 없어요, 일단. 일단 캐릭이 없어요.
뭔 개소리야!
자, 박쥐팀 격수 스펙 기준이 많이 죽을 수 있는 자신이 있으면 오시면 됩니다, 형님. 그러면 63짜리 계정, 약 63 법사 한 분 오셨고요.
말이 되는 소리를 해!
72 원댐 72 요정.
어서 오세요.
아, 이거 부주로 갑니다. 부주 영삼으로 갑니다. 오케이.
55 법사, 야, 우리 초특급이다, 야, 우리. 55 법사 한 분. 자, 오케이. 좋습니다.
78 40. 와, 야, 근댐 110. 야, 이 형 메인이다. 좋다. 메인 격수 모집했고요. 좋습니다. 형 선봉대예요, 선봉대. 일단 선봉대. 저 일단은 많이 있습니다. 여기 투마 있어요. 투마 있어요. 저 무시하시면 안 돼요, 형님들. 자, 이거는 기밀이에요. 기밀 유지 해주시고, 일단 파티는 형님들 메인 격수 하나에 법사 63 법사 버티시고, 그 다음에 72에 55, 그 다음에 83 쿠쿠로 형님 갈게요. 오케이, 좋습니다, 형님. 요렇게 가면은 일단은 이거는 기르타스도 안 되잖아요, 형님. 이 정도는 잠깐만 어디로 가야 되냐, 법사는. 아니 형, 그림리퍼 투마 있는 사람들 잘 없잖아요, 형님. 그림리퍼 11서버로 갈게요. 오케이. 자,
자, 오늘부터 말씀, 오케이. 가시자마자, 첫 서버 통제는 바로 시작하고요. 합니다. 라이칸스코프. 그부터 통제고요. 난쟁이족 마을, 기사단 선착장, 검은기사단 선착장.
바로 통제합니다. 형 가자마자 바로 썰어야 돼요, 형님. 이거는 만약에 이쪽에 있다는 거는 우리한테 도전장이기 때문에 이거 바로 썰어야 돼요. 그냥 일단 제가 먼저 투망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테를 탄 뒤에 형님들한테 오더를 때릴게요. 그러면은 바로 와야 됩니다. 거습을 못 가지 이걸로는 형님. 거습은 아직까지 우리가 한 11년 정도 좀 리니지M 조금 11년 정도 좀 더 모집하다 보면은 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뮤는 없어요. 이분은 뮤는 없고 그 이름 배워져 있어요. 오케이. 있음. 자, 혹시 뮤는 있습니까, 형님? 63 법사 형님. 점사 가능하신 분만 뽑아라고. 보탐은 못하겠죠. 보탐은 형님 다복을 한, 아, 이건 솔직히 저희 뭐 보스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형님들. 우리 보스 보탐충 별로 안 좋아합니다, 형님. 가이사 형님. 잠깐만 있어, 뭐라고?
아, 서버 이전 레벨. 아, 서버 이전 레벨 맞네. 서버 이전이 형님 70까지, 70부터인가요? 잠깐만 형님, 우리 못 모이겠는데 형님. 형님, 형 이거 못 가요. 이게 안 되네요. 이게 안 되네요 형님. 자, 훗날을 기대하시죠 형님들. 우리는 아직 형님들 우리는 아직 그 열정과 패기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우리는 다시 뭉칠 수 있습니다. 일단은 지금 오늘 얘기했던 거는 했던 거는 좀 지금 기밀로 유지해 주시고 언젠가 우리가 함께 제3세력을 지금 형님들은 지금 있는 위치에서 조금 더 레벨이 조금만 더 올려서 만약에 레벨이 70이 됐다, 레벨 70, 렙 70 되자마자 일로 바로 카톡 하세요.